안녕하세요, 하이피터입니다. 자, 오늘은 그 몬스터헌터월드 제가 복귀해가지고 오늘 복귀 기념 한번 친구랑 같이 한번 몬헌 해볼 겁니다. <laughs> 지금 앞에 있는 친구 알벨도가 친구인데 어때요? 주군과 제 부하의 충성 말 좀 하세요.
말해야 말하는 거예요.
아, 네, 경치가 너무 이뻐가지고 이,
<laughs> 주군 명령만 내려주십시오.
어, 나에 대한 충성심이 얼마나 되지?
어, 한 지금 저와 주군의 거리?
아, 그래요? 그 이쪽으로 떨어지세요.
어디로요?
이 밑으로 떨어지라고.
아, 또, 또, 또 이렇게 장난치시네, 또 우리 주군이. 아, 진짜.
아유, 진심인데.
<laughs> 아, 저,
아, 일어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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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어나.
예, 예, 예.
어, 가자고.
예, 주군.
우리 모모니도 따라와.
제, 제 말밖에 안 들어요.
아니, 이 자식이. 맞고 싶어?
<laughs> 이거 뭐 무시하고 가잖아요, 그냥. <laughs> 이거 무시하고 가잖아요.
아유, 뭐. 아이, 모모니 좀 세네. 어디서 한따까리 했나봐. 뭐, 솔직히 모모니보다 루이가 제일 귀여워요.
어, 어, 우리 모모니 무시했어.
아니, 이 봐봐요. 우리 루이. 루, 어, 루이 일로와. 옳지, 잘한다. 내 쓰다, 쓰다듬어 줄게. 아이, 귀여운 거 봐. 아, 이건 꼭 넣어야겠다, 이 장면은.
어,
어, 너무 귀여워. 진짜 솔직히 이게 막 게임 그래픽이어도 얘는 너무 귀엽다.
그건 킹정이지.
자, 가자고. 자, 지금 만복축제 이벤트 하고 있는데 일단 제가 덧입기가 하나도 없기 때문에 덧입기 만들러 갈 겁니다. 일단 이베르카나부터 갈까요?
네.
오케이, 오케이, 가자고. 자, 자, 여기 알벨도 선생님이 진짜 걔 고인물이기 때문에 알려주셨습니다.
무기보강, 예.
여기서 이거 두 개 이거 연료 넣으시고
폭탄, 폭탄.
이제 쟤도 섬광탄 쓰면 이쪽으로 옵니까?
그렇죠.
근데 저 섬광이 없습니다.
내가 있습니다.
예, 써주세요.
버프 좀 하고요. 네. 받아라.
섬광 쓰면 얘가 이쪽으로 옵니다. 이쪽으로 올 때 옳지 잘한다.
효민이,
이때 써주시면 됩니다. 아,
그래서 벽공.
한 번 더 발광할 수 있습니다.
아, 그만 쳐주세요.
어, 화났다.
그러네요.
화났네요. 머리 부서졌습니다.
어쩔 수, 어쩔 수 없죠.
그럼요. 근데 머리가, 머리가 숨었네?
어, 그러네요.
이럴 땐 날개 때려주면 좋아요. 이베르카나는 날개도 약점이거든요.
아야. 아, 어, 이거 아니야, 이거 아니야. 옳지.
오, 대경지, 대경지.
좋았다, 좋다, 좋다, 좋다. 가고 있어요. 아이 좋아라. 오, 나이스. 아, 오랜만에 <clears throat> 차익하니까 재밌다.
또, 또 그 맛이 있지.
그 안손검만 하면 그 뽕맛을 못 느끼는데 좋습니다. 한손검 서프만 하니까 너무 재미가 없더라고. 어, 나이스.
나이스. 오호. 진짜 나이스.
아, 네, 빨리 잡았네요.
벌써 내가 먹었. 그러니까요.
이게 다 갈벨도 선생님 덕분 아닙니까?
아니죠. 이건 피터 선, 피터 생도의 그거죠. 초고출력.
아이, 제 초고출은 그 빗나가는 거 말고 한 게 없습니다.
네, 조준. 준비.
아, 어, 때려봐, 때려봐.
발사!
어, 다 피해, 어, 다 피하고 있어. 어, 개쩔어. 그 영화의 한 장면. 어,
두두두두. 아, 아, 탄약.
다 막아버리게.
<laughs> 탄약이 없어하고.
탄약이 없습니까? 제가 지나가 보겠습니다. 페이크, 어,
어디에 들어와? 어, 들어왔네? 어, 뭐야?
들어왔습니다. 다시 나가야지. 아, 어?
어디 들어와? <laughs>
어라? 나가, 들어올 땐 맘대로지만 나갈 땐 아니란다. 다음은 뭐 할까요?
벨리오로스 잡으러 가죠.
알겠습니다. 벨도 선생님을 기다리는 알텍스. 아니, 우리 <laughs> 알겠어, 알겠어.
수저?
아, 루이가 너무 귀여워가지고 같이 춤추는 게
아니, 루이에 푹 빠지셨구만, 아주.
당연하지. 나는 루이와 사랑에 빠졌어.
루이는 너 싫대.
아니야, 나 루이는 나 없으면 못 산댔어. 그치, 루이야?
그럼 당연하지, 너 없어.
맞아요, 주인님. 맞아요, 주인님, 맞아요. 아, 오케이, 오케이. 가자고.
가자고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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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하십니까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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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아, 아, 살려주세요, 살려주세요.
<laughs> 뭐 하십니까?
살려주세요.
그랬더니 저도 살려달래.
아, 야, 야, 아니, 야. 아니, 야, 연속으로 이건 아니지, 마.
엄마. 나 죽었다. 나 죽는다.
잘 가, 잘 가요.
어. 아니야, 난 죽지 않아.
어, 웬일이야.
나? 나 원래 좀, 내가 원래 좀 그러지. 웬일은 뭐 웬일이야. 항상 죽는 건 너였잖아.
잘 들어왔다.
<laughs>
얘 관심이 나한테 안 쏠리니까 좋구만. 아야.
<laughs>
야, 좋습니다.
야, 이걸 또? 루이 짱인데?
우리가 루이 최, 루이가 최고지.
루이 짱이야, 루이 짱.
루이가 귀엽기만 해.
그니까.
성능도 좋다고.
어머.
어머나. 아, 나 칼 갈아야 되는데.
갈고 있어. 나 때리고 있을게. 근데 어그로가 튀는 건 내 잘못 아니다?
바로 옆에서 갈아야지.
얘가 이제 게임하다 보니까 깡이 좋아졌어, 얘가. <laughs> 얘 그전에는 이제 멀리서 그 칼 갈고 그랬었는데.
맞아, 맞아. 이게 다 선생님을 닮아가는 거 아니겠습니까? 오, 아, 아닙니까?
그건, 그건 아니, 진짜 아니죠. 본성이 나타나는 거죠, 제가 지금.
아, 본성이라뇨. 어, 어머, 어머, 어머.
어머. 잡자, 잡자, 잡자.
아, 좋습니다. 포획했다. 어, 얘도 이렇게 보니까 귀엽구만.
역시 취향이 어떻게 됐어.
아니야, 귀여워. 잘 보면. 난 이런 그 털 보면은 그러니까 부드러워 보여가지고 뭔가 눕고 싶고 쓰다듬고 싶고 그런 거 있지 않나?
그 기분 알지.
아, 그리고 내가 레벨 이백을 찍었습니다.
응.
드디어.
언제? 아, 그거 헐랭이잖아, 헐랭.
아까 어, 헐랭 헐랭.
헐랭은 의미 없습니다. 마랭이 그거죠.
아, 아 왜요? 아니,
알겠어. 알겠어, 알겠어, 알겠어.
아, 알겠습니다.
알겠어. 화내지 마, 화내지 마, 화내지 마.
아, 저 화 안 냅니다. 제가 어떻게 선생님한테 화- 화를 냅니까?
어, 화낼래 했잖아.
에이, 설마요.
아까 나보고 저보고 떨어지라 했던 문제고.
아, 그거는 그 충성심을 보여주기 위한 그거일 뿐이고
아, 요리, 요리조리 잘 피한다잉.
그거랑은 별개 별개입니다. 알겠습니다.
<laughs> 아, 축하합니다. 이백, 이백 레벨 축하드립니다.
아, 네네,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, 저도 박수 치겠습니다.
자화자찬.
아유, 다, 다 그런 거죠.
야! <laughs> 이야!
아이, 목소리 너무 이상해. 뒤에 모모니 박수 치는 거 봐.
이야! 아, 모문이, 모문이 어딨어?
개 귀여워. 우리, 우리 루이 뭐하냐?
루이 혼자서 저기서 우리 루이 왜 왕따 시켜?
그거 알아? 내 옆에서는 내 옆에서는 루이가 박수치고 있고 내 몸은 저기 저기 가가지고 쭈그리 앉아 있는 거.
루이야. 아, 그래?
<laughs> 어, 내 몸은 여기서 쭈그리 앉아 있어.
어, 모몬이 너 옆에서 박수치고 있었는데.
보이는 관점이 다르구만.
알겠습니다. 자, 자, 오늘은 여기까지.
오늘은 여기까지.
다음에 또 봅시다.
수고, 수고하셨습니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
네, 바이바이.
빠이빠이.